네, 안녕하세요. 참프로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테나코인이고요. 현재 업비트 기준 가격은 약 천팔십 원에서 천백 원대 유지하고 있고, 바로 지금 자리에서 앞으로의 움직임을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한 수치 나열이 아니라 차트 패턴과 기술적 지표, 그리고 시장의 전반의 흐름까지 종합적으로 연결해서 전략을 한번 제시하겠습니다. 저는 분석할 때 항상 두 가지를 먼저 우선으로 하고 합니다. 첫째, 데이터에 근거할 것. 둘째, 구독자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제시해 줄 것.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단기부터 중기 전략까지 하나의 흐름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본격적으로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구조를 먼저 파악을 해보면 먼저 현재 흐름을 객관적으로 한번 짚어볼게요. 에테나는 완만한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저점은 조금씩 높아지고 있고 고점 역시 단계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 가격이 현재 중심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점이 상승 추세 유지의 근거가 됩니다. 최근 네 시간 봉에서 보시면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면서 밴드 워크 현상이 나타났죠. 밴드 워크는 강한 추세에서만 나타나는 전형적인 움직임이고요. 다만 상단을 찍은 후에 윗꼬리를 만들면서 조정이 잠시 나왔습니다. 현재는 오일선 부근에서 지지 여부를 실험을 하고 있는데 이 지지가 된다면 다시 한번 상단을 돌파할 수 있는 흐름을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조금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으로 숫자 팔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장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알트코인 위주로 분석을 해서 급등 전에 정보를 넣어드리니까 소액 투자만 하셔도 재미를 크게 보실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으로 숫자 팔 한 글자만 적으셔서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도 수익 쉽게 내실 수 있으십니다. 자, 다시 어, 시장 쪽으로 말씀을 드리면 요즘 시, 코인 시장 자체가 흐름이 솔직히 말해서 쉽지는 않죠. 어디서 매수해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매번 감으로 대응하다가 손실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 전략을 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전략에는 단순한 매수 매도 타이밍뿐만 아니라 실제 차트에서 적용 가능한 패턴 분석법, 그리고 실패하지 않는 분할 매수 전략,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근 시장에 대한 사이클 변화 포인트까지. 최근 시장에는 변동성도 클 뿐더러 그리고 지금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하는 종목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분할 매수 전략이라든지 시장 사이클 변화 포인트까지, 이거는 실전 트레이딩을 하실, 하실 때 바로 활용하면서 하셔야 리스크도 많이 줄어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전략들을 핵심, 핵심 전략만 좀 모아놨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방향성이 불확실할 때 기본 전략을 잘 세우셔야 생존을 더욱 좌지우지합니다. 잘 세우셔야지 오히려 리스크도 많이 줄고요. 안정성도 많이 올라갑니다. 이거 제가 보내드리는 거 이거 하나면 시장이 아무리 흔들려도 중심 안, 안 잃고 대응을 더욱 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다면 뭐 늦지 않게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 숫자 팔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숫자 팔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놓치시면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보내주시고 다시 에테나 차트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제 에테나를 보시면 팔월 초에도 볼린저 밴드 폭이 좁아졌다가 상단 돌파가 나왔고요. 당시에도 상단 터치 후에 세네 개의 캔들 동안 눌림이 있었는데 이후에 재상승이 이어졌습니다. 현재 패턴은 그 당시와 상당히 유사하고요. 이런 유사 사례는 단순히 과거 데이터를 집-, 되짚는 것이 아니라 현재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데 중요한 참고가 됩니다. 계속해서 볼린저 밴드 한번 보시면 현재 가격이 기준선과 상단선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죠. 밴드폭은 또 확장 중이에요. 이제 밴드폭이 지금 넓어지고 있다는 건 변동성이 그만큼 커지고 있다, 추세가 본격화, 병-, 본격화가 될 수도 있다는 의미고요. 기준선 이탈 여부가 향후 방향성의 핵심 분기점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엠에이씨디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엠에이씨디를 보시면 두 값이 양수인데요. 이제 히스토그램은 음수 쪽이지만 폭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가 시그널선 위에 올라와 있죠. 지금 골든크로스 상태가 유지 중입니다. 아직까지도. 이 구간에서는 상승 모멘텀이 유지가 되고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는데, 다만 아래쪽에 보이시는 초록 색깔, 이제 초록색 빨간색으로 나타나는 히스토그램 길이가 줄어들면서 만약에 초록색이 줄어들고 빨간색이 높아질수록 상승 속도가 저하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주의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여기까지는 좀 이해가 되셨나요? 영상 보고 이제 구독자님들이 문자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매매 정보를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매매 타이밍과 가격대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지금은 코인 가격이 지금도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매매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진짜 제일 중요해요. 지금 시장에서는. 본업 중에는 이런 타이밍이라든지 시장 상황 체크를 계속해서 하시기는 힘드시니까 정보 받아보시고 지정가 걸어두시면 수익 내기 편하실 겁니다. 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으로 숫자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일하면서도 이제 지정가 걸어놓으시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시 에테나 차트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알에스아이 상대강도 지수를 한번 보시면 현재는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 값이 육십일, 뭐 육십에서 육십오 이렇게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알에스아이가 오십 이상을 유지한다는 것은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칠십에 가까워질수록 과열 신호가 나타날 수 있고요. 과거 사례를 보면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돌파한 이후 단기 조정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어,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볼린저 밴드도 그렇고 엠에이씨디도 그렇고 제가 지금까지 에테나의 방향성과 그 근거를 제시해드렸는데요. 하지만 구체적인 진입 구간, 뭐 청산 구간, 아니면은 뭐 매도 구간, 뭐 목표가 손절가 구간, 비중 조절은 시장 변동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 구체적인 매매 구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에서 보이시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으로 숫자 팔 한 글자만 문자로 요청해 주시면 돼요. 아래 보이시는 이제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 숫자 팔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보유 종목 비중, 뭐 매수 단가, 목표가 맞춰서 실시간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즘 아시겠지만 시장이 조금 알트코인 시장이 재미가 없잖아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눈을 크게 뜨고 기회를 찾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오를 때 알트코인은 대부분 비트 오르고 이더리움 오르고 그 다음이 알트코인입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현재는 오히려 기회를 찾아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 시기에는 알트코인의 상대 수익률이 높아지는데 비트코인에서 발생한 자금이 알트, 그리고 대형 알트에서 중소형 알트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합니다. 현재 에테나는 기술적 지표와 뭐 시장 구조 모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이어진다면 에테나의 추가 상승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다만 모든 매매는 이제 트레이딩은 철저한 분할 매수와 손절 기준을 기반으로 해야 하니까 그 기준 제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구독자님들 지금 보신 에테나뿐만 아니라 여러 기술적 강세를 가진 코인들은 상승 전에 신호를 줍니다. 저처럼 매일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면 그 신호를 캐치하기 힘드시겠죠? 매매는 타이밍의 반 이상인데 타이밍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번으로 숫자 팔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 타이밍 잡아드릴게요. 정보와 타이밍이 합쳐지면 그게 바로 수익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필수로 해주시고 제가 드리는 정보 타이밍 챙겨가세요. 항상 돈이 되는 정보만 드릴 테니까 바로 연락주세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참프로였습니다.